자, 안녕하십니까, 그녀석입니다. 제가 이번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된 이유 자체가 그 마지막에 이벤트 발표를 했는데, 이벤트 발표를 해가지고 하굽님이 걸리셨죠. 하굽님이 걸렸는데 어저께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고 했는데도 이렇게 연락을 받으시지 않아가지고 제가 특이하게 다른 사람 드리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다시 선정하게 됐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이제 율캔디님이 1, 그 다음에 문라이트님이 2, 그 다음에 수채님이 3이라고 했을 때 제가 뽑는 과정에서 조금 석연치 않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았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이제 룰렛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율캔디님, 캔디님, 그 다음에 문라이트님, 그 다음에 수채님, 이렇게 세 분을 뽑았습니다. 세 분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룰렛을 돌릴 겁니다. 이 룰렛에 걸린 분에게 다시 연락을 드리고 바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아마 노편집으로 갈 거고요. 이 세 분 중에 걸린 사람을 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자. 보자. 아, 그래. 하루를 연결해가지고 안 되면 딴 사람한테 넘어가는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하루하루 이렇게 연락이 안 되면 저도 이제 조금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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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아, 이렇게 세게 돌려야 되네요. 지금 누가 걸렸죠? 오, 율캔디님. 율캔디님이 걸렸네요. 자, 이번에 율캔디님 걸렸으니까 이제 율캔디님한테 연락을 하고 다시 이렇게 저한테 주소를 알려주시면 그거를 이렇게 조그만한 포장지에 조그만한 박스에 싸가지고 제 자필 편지와 함께 보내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밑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죠. 다음에 만나죠. 자, 아디오스.